3, 2, 1, go! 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오늘은 한번 킬가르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야, 킬가르도 어딨냐, 그래서. 아, 여기구나. 아니, 아닌가? 우선 킬가르도를 일단 찾을게요. 너무 안 보여가지고. 여기 있다. 우선 킬가르도 제가 착용할 때는 조기껍질 방울, 그 다음에 꼴석부터 도움베리오 이렇게 착용합니다. 이제 상체가 맨날 제가 쓰기 때문에 상체는 저는 이제 뭐냐 예나미코나 마무통치야 뭐 플러스 강화하는 건 이제 안 씁니다. 왜냐면 상체학이 더 좋기 때문에 이제 쓰기도 좀 편하고요. 자, 일단 킬가르도 시작할 때는 단칼빙으로 시작하는데요. 단칼빙을 시작할 때는 야스를 이용해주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초반 성장하기가 더 빠르기 때문이죠. 이 킬가르도의 단점이 하나 있는데 AI들과 함께하면 그 AI들이 정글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글에 돌지 말고 바깥에 아래 루트나 위 루트를 돌아야 됩니다. 하지만 사람들과 할 때는 가운데를 들어가는 것이 좋아요. 우선 철벽을 베어주고요. 철벽은 공격을 한 번만 막아주고 더 이상은 막아주진 않아요. 그래서 철벽은 저는 좀 쓸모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나름 뭐 좋긴 하죠. 근데 철벽 쓸게요. 이렇게 한 번만 막아주고 끝나니까 좀 안 좋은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일단 골을 넣어주고 요 딕사오돈이 후방에 한카디아스로 좀 잘 자라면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빨리 따를게요. 그랑 요 앱솔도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이 앱솔도 빨리 잡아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다분히 먹어줄게요. 왜냐하면 제가 초반에 성장이 되게 어렵기 때문에 빠르게 5레벨을 찍어주고 빠르게 또다시 7레벨을 또 찍어주면 다르기 아주 쉽습니다. 그래서 골 넣어주면 또 이제 4레벨 끝까지 왔는데 왜 레벨이 안 오르냐 진짜. 어이가 없네. 열매 또 언제 생겼어? 열매를 먹어주면서 얘를 잡아야겠네요. 왜냐면 힐존에선 킬가르도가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열매를 먹어주면서 상대 힐존에서 싸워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렇게 빠르게 잡을 수 있죠. 아, 이거 놓치네. 어쩔 수 없이 변속 에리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놓쳤습니다. 만보랑 루카리오가 싸우고 있으니까 한번 만보를 도와주겠습니다. 나이스. 아, 근데 하필이면 만보가 막타를 쳐버렸죠. 괜찮아요. 어차피 5레벨 찍었으니까. 우선 성스러운 칼과 섀도크로 중 하나를 배울 수 있는데 섀도크로는 쿨 타임 작고 데미지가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도망가는 상대를 잡기는 어려워가지고 저는 요즘 섀도크로 말고 이제 성스러운 칼을 찍고 있습니다. 왜냐면 성스러운 칼은 데미지도 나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 이제 도망가는 애들도 쫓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도망간 저는 성스러운 칼을 주로 사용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성스러운 칼이 버프를 먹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제 성스러운 칼이 이거 꼭 이동을 삼각형으로 공격되잖아요. 이게 이동을 삼각형으로 공격되는 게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이제 각 꼭지점이 이제 데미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좀 이제 그 꼭지점에다가 이제 버프를 주면 안 되냐라는 생각도 드는데, 자, 일단 제가 따여버렸으니까 우선 황소 없네. 황소 없으면 잡지 말고 그냥 갈게요. 가지는 있네. 가지는 있네. 가지 먹고 갑니다. 이게 킬가르도가 공격을 할 때 성스러운 칼은 가운데를 좀 이제 안쪽에다가 맞추는 게 좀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안쪽으로 좀 약간 공격하고 있습니다. 7레벨이 지나면서 이제 킬가르도가 되어주는데요. 킬가르도가 되어주면서 이제 아이언헤드를 배워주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면 성스러운 칼과 아이언헤드 조합이 좀 좋기 때문이죠. 아이언헤드는 유도하면서 방어 태세까지 갖춰서 좋긴 하지만 그 와이드 가드도 있거든요. 와이드 가드는 움직이지를 않아가지고 도와주기가 어렵고 또 이제 다 쫓은 상대를 또 잡기가 어려워가지고 와이드 가드보다는 아이언헤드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. 우선 H 없으니까 일단 누카한테 따여버렸고요. 아쉽게도. 우선 위 골대가 꽤 밀리네요. 아래 골대도 지금 루카리오 때문에 저 골대가 박살날 것 같은데 우선 유나이티드에서 배워주고요. 빠르게 공격 속도로 이동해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들들, 궁 안 맞아? 궁 안 맞아? 궁 안 맞아? 나도 궁 안 맞아? 음예. 놓치면 안 돼, 놓치면 안 돼. 골대 아직도 못 부시네, 이걸. 골대 부시면, 골대 부셔, 골대 부셔, 부셔, 부숴. 아유, 놓치네. 일단 골 넣어서 부셔줄게요. 이제 회복을 못하고, 이제 상대가 이제 갈가부기 싸움에서 되게 불리하거든요. 어우, 뭐야, 입술까지 왔네. 어우야. 어우야. 와봐, 와봐. 우선 킬가르도는 두 가지 폼이 있고요. 지금 제가 있는 폼은 방패 폼이거든요. 방어태세예요. 그래서 방어태세가 더 좋고, 방어태세로는 이제 방어막을 쓸 수 있고요. 이거 뚫리네. 아씨. 그럼 이제 지금 폼은 공격하는 폼이어가지고 공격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폼이 있는 거예요. 방패하기도 쉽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공격하기도 쉬운 두 폼이 있는 거죠. 아, 근데 이거 죽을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. 일단 골 넣어줄게요. 그러면 이제 회복되는 거예요. 지금 비키니 때리는 거 보시죠? 그 비키니 때린 이유가 애들이 계속 공격하니까요. 원래 비키니 되게 짜증나는 포켓몬이긴 해요. 아, 근데 거북왕이 들어오니까 일단 거북왕한테 한번 맡기도록 하죠. 일단 그 조개 껍질 방울의 효과가 한 포켓몬을 죽이면 회복되기 때문에 또 이제 제가 이제 뭐냐 지금 죽이려고 하는데 아, 또 따이네요 이걸. 아, 아쉽게도 그냥 다음에 한 번 더 이어서 찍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카이바.